우원의 빽빽한 덤불 속에 있는 작은 농장에서 어미 오리는 둥지를 짓기 위한 아늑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병아리가 부화하기를 기다렸다. 어느 화창한 아침, 달걀 껍질이 딱딱거리고 작은 솜털 오리 새끼가 태어났습니다. 깨지고 싶지 않은 가장 큰 달걀이 하나만 남았습니다. 오리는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다시 달걀 위에 앉았고 조금 더 기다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리 엄마는 그녀가 할 수 있는 모든 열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그를 부화시키기 때문에 이 병아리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곧 병아리가 마지막 알에서 부화했지만 나머지 새끼 오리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훨씬 더 크고 깃털이 회색이었습니다. 오리 엄마는 그런 못생긴 아들을 보고 화가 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가 언젠가는 그의 동료처럼 되기를 바랐다. 나머지 새끼 오리들은 그를 비웃었다. 그들은 그를 역겹다고 생각했고 그와 함께 놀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미 오리는 아이들과 함께 호수로 갔습니다. 놀랍게도 못생긴 오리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수영했습니다. 그런 다음 오리는 어린아이들을 가금류 마당으로 데려와 사회에 소개했습니다. 그녀는 오리 새끼들에게 지역 주민들과의 행동 규칙에 대해 말했습니다. 오리는 가장 고귀한 뚱뚱한 드레이크에게 그 무리를 선물했지만 그는 못생긴 오리를 공격했고 그녀는 실패한 병아리를 보호해야 했습니다. 패트 드레이크는 마당에서 괴물을 몰아내라고 명령했습니다. 어머니는 그가 자라서 다른 새끼 오리처럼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괴롭힘과 굴욕을 견딜 수 없었던 못생긴 새끼 오리는 가금류 마당을 떠났습니다. 더 안전한 곳을 찾기 위해 그는 아무도 없는 아름다운 호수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새끼 오리는 여기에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외로움에도 불구하고 못생긴 오리 새끼는 아무도 자신을 화나게 하지 않아서 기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긴 목을 가진 아름다운 하얀 새가 그의 호수로 날아갔습니다. 못생긴 새끼 오리는 그것이 어떤 종류의 새인지 몰랐지만 그는 감탄하면서 그것을 보았다. 그는 온 마음을 다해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오리가 이 사랑스러운 하얀 새처럼 되고 싶어요. 겨울이 왔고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못생긴 오리 새끼는 처음으로 하얀 눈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 광경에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겨울이 눈이 많이 내리기 때문에 새끼 오리가 먹이를 찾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는 음식을 찾아 동네를 돌아다녀야 했습니다. 그는 춥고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못생긴 오리는 농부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농부는 얇고 불행한 병아리를 보았을 때 그를 미안하다고 느꼈습니다. 농부는 살이 찌고 자랄 때까지 오리 새끼를 키우기로 결정했습니다. 봄이 왔다.
주인은 병아리를 잘 돌보았고 그는 많이 자랐습니다. 오리는 이미 많은 공간이 필요했고 농부는 그를 호수에 풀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호수 기슭에 서서 못생긴 오리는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알아볼 수 없었고 그 뒤에 다른 누군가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오리는 반사의 멋진 새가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축하하기 위해 그는 호숫가 전체를 때리며 수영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는 전에 한 번 보았던 긴 목을 가진 똑같은 아름다운 흰색 새를 보았습니다. 못생긴 오리는 그녀에게 더 가까이 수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새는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반대로 그녀는 미소 지으며 윙크했으며 함께 호수를 헤엄쳤습니다. 못생긴 오리 새끼는 그의 행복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지나가는 호수 기슭의 뚱뚱한 드레이크는 자신의 인생에서 그렇게 아름다운 어린 백조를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한때 가금류 마당에서 몰아온 못생긴 새끼 오리가 아름다운 백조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의 놀랐던 것은 추악한 오리 새끼는 처음부터 백조였습니다. 알이 우연히 오리 둥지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어린 백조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가금류 농장의 모든 사람들은 한때 그의 외모 때문에 그를 화나게 한 것을 매우 부끄러워했습니다. 바쁜 삶을 살 운명에 처한 레뮤엘 걸러버는 집으로 돌아온 지 2달 만에 시 어드벤처 배를 타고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배가 마다가스카르 해협을 통과하자마자 폭풍이 그것을 덮쳤다. 강한 돌풍이 배를 미지의 땅으로 옮겼습니다. 선원들은 땅을 보고 그것을 조사하고 깨끗한 물을 모으기로 결정했습니다. 걸리버는 선원들과 함께 해안으로 내려갔고 선원들은 섬 곳곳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물을 찾지 못한 걸리버는 해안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다에 접근하자마자 그는 선원들이 그를 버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쫓고 있는 거대한 거인으로부터 완전히 항해하고 있었다. 겁에 질린 걸리버는 섬 내부로 돌진했습니다. 그는 귀가 큰 보리밭으로 달려가 거인의 땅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걸리버는 쉬기 위해 앉았다. 그러나 숨을 쉴 시간을 갖기 전에 그는 자신을 밟을 거대한 발을 발견했습니다. 걸리버는 최대한 크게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인은 그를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걸리버를 손으로 들고 열심히 살폈고 작은 남자를 주인 농부에게 데려갔습니다. 농부는 걸리버에게 말을 하려고 했지만 그의 목소리가 너무 커서 작은 사람이 귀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 다음 주인은 걸리버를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집에서 농부의 가족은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작은 남자는 거대한 쇠고기 조각과 빵이 놓여있는 탁자에 앉아 있었다. 그러나 걸리버가 빵을 떼어 내기 전에 농부의 아들은 빵을 거꾸로 잡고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걸리버를 장난감으로 착각하고 입에 넣으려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 아버지는 큰 소리로 아들을 위협하고 작은 남자를 더 조심스럽게 대하라고 요청했습니다. 나중에 농부의 9살 난 딸은 걸리버를 위해 침대를 만들고 옷을 꿰매고 거인의 언어를 가르쳤습니다. 소녀는 걸리버에게 난쟁이 유를 의미하는 그릴드리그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유모라고 불렀습니다. 걸리버는 다른 거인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농부는 돈을 받고 박람회에 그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빈번한 공연은 걸리버의 건강을 약화시켰습니다. 그러자 농부는 그 작은 남자를 행복하게 여왕에게 팔았습니다. 그래서 걸리버는 궁전으로 옮겨 왕가의 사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왕국에서 가장 작은 사람으로 여겨지지 않은 궁정 난쟁이는 걸리버를 싫어하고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그의 삶을 망쳤습니다. 걸리버가 정원을 거닐고 있을 때 드워프가 사과 나무를 겁 먹기 시작했습니다. 걸리버는 떨어지는 거대한 사과에서 탈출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는 민첩한 난쟁이가 걸리버를 거대한 크림통에 밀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정시에 들어온 요리사 많이 피할 수 없는 죽음에서 작은 남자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걸리버가 문제에 빠진 것은 난쟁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침 식사 중에 그는 요리사의 원숭이에게 붙잡혔습니다. 새끼처럼 그녀는 걸리버를 흔들기 시작하고 그를 지붕으로 끌었습니다. 거인들은 작은 사람을 구하기 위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붕에 올라가 자마자 원숭이는 걸리버를 내던졌습니다. 다행히 그는 대상 포진을 잡을 수 있었고 안전하게 구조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걸리버의 왕국 생활은 행복했습니다. 그는 종종 그녀의 여행에서 여왕을 동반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그를 위해 특별한 여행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한 번은 그런 여행에서 하인이 걸리버와 함께 상자를 바다로 가져와서 작은 남자가 신선한 공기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걸리버의 머리 위로 그림자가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과거를 날아다니는 바다 독수리는 상자에서 먹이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부리로 가슴 뚜껑의 반지를 잡고 걸리버를 바다 위로 옮겼습니다. 어느 시점에서 새는 상자를 풀고 포로가 넓은 바다에서 진을 발견했습니다. 걸리버는 탑해치를 거의 열 수 없었고 손수건을 흔들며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배에서 발견되어 나가는 것을 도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모험 끝에 걸리버는 다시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랫동안 그는 정상적인 크기의 물건과 사람에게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걸리버의 아내는 그가 미쳐버린 것을 두려워하여 남편이 여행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했습니다.